어, 좀, 자, 시작. 우리 됩니다. 할렐루야. 뭐든지 잘 될 수가 있어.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뭐 한다 했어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해요. 여러분 기억해야 돼. 너는 뭐 천국 가고 너는 지옥 그런 거 없어. 신약 시대에는 여러분 구약 시대와 신약이 다른 점이 있어요. 구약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진 그 시간부터는 모든 인류가 구원받기를 바라고 모든 사람이 천국 가기를 바라는 것이 주님의 뜻이에요. 할렐루야. 신약 시대에는 그러면 또 하나, 너는 목사감이고 너는 집사 그런 거 신앙 있다 없다 없어. 여러분들도 목사가 되고 싶으면 주의 길을 가면 돼. 지금은 누구든지 누구든지요. 누구든지. 할렐루야. 그래서 나를, 나에게 향하는 하나님의 소원, 나에게 향하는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인가? 따라서 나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에게도 소원이 있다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소원이 있어. 저는 이왕 만나는 거 좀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이왕 예수 믿는 거 좀 화끈하게 믿자 이거지. 어정쩡하게 하지 말고 화끈하게 살자 이거지. 이왕이면 이왕 하는 거 그래봤자 한 시간이야, 한 시간. 그 한 시간을 투자를 못하냐 이거지. 한 시간을 한 시간만 미치자는 거지. 일주일 내에 말 한마디 안 하고 살아도 괜찮아. 딱 교회 나오면 한 시간만 미치자. 따라 한 시간만 미치자. 한 시간만 미치자고. 나 빌고 빌고 또 빌 테니까 신봉열 집사님도 한 시간만 여기 와서 미쳤으면 좋겠어. 한 시간만. 막 웃고 막 박수도 크게 치고 막 노래도 크게 하고. 근데 그, 그 한 시간을 투자를 안 하고 다른 한 시간에는 투자를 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한 시간. 그 하나님은 꼭 갚아주고 잘 됩니다.
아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죄를 져서 구덩텅이에서 우리가 다 죽게 됐는데, 그렇지, 지옥에 갈 수밖에 없고 파멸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그런 구덩텅이에서, 죄악의 구덩텅이에서 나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구덩텅이에 있는 영혼들을 다 구원하고 싶은 것이 누구의 소원이에요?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러니까 김동희 집사님도 부모님 댁에 가는 걸로만 만족하지 말고 복음 전하고 와. 복음 전하고. 백천나 가면 뭐하냐고. 다른 자식들도 있는데 예수 복음 전해.
그것만큼 소, 그것이 최고 효도요. 내 부모가 천국 보낸 것처럼 좋은 선물이 어디가 있냐고. 가서 똥구멍 닦아주고 먹을 거 입에 해주고 효도 그 필요 없어. 복음 전하세요. 복음. 천국 가자고 울면서 애원하면서 어? 차 열두 대 내가 준비해서 보내줄 테니까 어? 천국 보낼 수 있는 믿음의 정신이 되시 부탁하시고 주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뭐라고요? 나는 모든 백성이 천국 오는 것을 하나님의 소원이다. 하나님의 소원이 뭐다고요? 여러분들이 다 인류가 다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요. 어디서? 디모데전서 이 장 사 다시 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진리를 아는데, 하, 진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하는 거예요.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하나님의 소원이. 할렐루야. 그래서 진리가 뭐냐? 진리가 예수다. 예수를 아는 것이요. 예수를 알아야지. 그렇죠? 여러분, 복 중에 복이 뭐예요? 저도 예수를 알므로 복을 받는 인생이고, 여러분들도 예수를 알므로 복 받는 인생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 모든 사람이 말씀을 알고, 모든 사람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거죠. 자, 디모데후서, 베드로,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에 다 스크린만 보세요. 스크린 다 같이 시작. 주의 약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두 번째 뭐라고요? 회개하기를 원한다. 회개하기. 따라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 하기를 원해. 따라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내 죄를 씻어주세요. 이 말 한마디 하기를 원해. 근데 이 말 한마디가 그리 힘들다는 거지. 이 말 한마디 하기가 그리 힘들어. 이 말 한마디를 하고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천국하고 지옥하고 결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런 고백합시다.
아멘.
아멘. 응? 입 딱 다물고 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요. 예배당에 나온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야. 입을 벌려야 돼. 무조건 우리 주님은 오늘 뭐라고 그랬다고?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삼 장 구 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로 어? 더디다고 생각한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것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회개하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일이다? 아, 멸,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멸망받기를 원한다? 아니요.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멸망받기를 원하지 않아요. 할렐루야. 응? 저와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회개해서 멸망의 구덩이에서 나와서 여러분 구원받는 그런 백성 되기를 원하신다. 자, 요한일서 뭐라고 그랬어요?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도 이와 같이 말씀 다 같이 봅시다. 십 절까지 시작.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사랑하지 아니하는 바로 자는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 누구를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몰라. 예배당에 나와도 사랑을 해야지 하나님을 알아. 부부다고 그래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부부는 절대 상대방을 몰라. 상대방에 관심이 있어야지 사랑이 만들어져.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표현을 해야 돼. 따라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늘나라에 갈 때 막 기뻐하고 감사하고 막 춤추면서 갔으면 좋겠어. 그 장례식장은 세상 사람들은 눈물의 장례식장이지만 우리는 기쁨의 장례식장이요. 잘 가시라고 하늘에서 만나자고 막 웃어가면서 막 그 장례식장이 잔치집이 될 수 있게끔. 할렐루야. 그런 장례식장이 돼야지. 할렐루야. 어? 아니 나는 하늘나라에서 좋아가지고 툭툭 했는데 자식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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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어머니 절 받으세요. 그런 바보가 세상에 어디가 있냐고. 하늘나라에서 그걸 바라보면서 얼마나 답답하겠냐고. 이 무식한 이 새끼들아. 예수 믿고 천국에 오지. 응? 제사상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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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절할 거요? 그러지 말어. 하늘나라 가는 사람은 죽음 앞에 눈물이 있다 없다? 없다. 기쁨이다. 왜? 영원한 기쁨의 장소에 가니까. 영원한 기쁨의 장소에 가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대요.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사랑이기 때문에. 따라서 하나님은 사랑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하나님은 말로만 사랑했어요? 아니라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독생자 예수를 보내줬어. 사랑의 표현을 했다는 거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표현을 하나님이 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표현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
해야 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런 표현하는 입술의 고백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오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우리 죄를 없애려고. 아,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누가 우리의 죄를 없앨 수 있어요? 우리 아버지가 내 죄를 없앨 수 있어요? 우리 어머니가? 아니, 목사님이? 신부님이? 그 어떤 누구도 내 죄를 없앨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신부도 없고 그 누구도 없어. 목사도 아니에요. 오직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과연 그 이리 봅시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려주지 않았다 한다면 우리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 죄를 없앨 수 있을까? 없어요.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없애주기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물과 피를 흘려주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모든 죄는 어떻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모든 것을 용서받을 수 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늘 부르시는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죄를 없애주냐 이거지. 그렇죠? 어떻게? 자, 히브리서 볼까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구 장 이십이 절. 자, 자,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자, 그렇죠. 율법을 따라서 거의 모든 물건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고 그랬어요. 피가 없으면 용서도 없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피가 없으면 용서도 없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려 주셨기 때문에 모든 저와 여러분 죄를 해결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자, 봅시다. 레위기. 레위기 뭐라고 했어요? 레위기 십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육체의 생명은 어디에 있다고요? 피에 있다는 거지. 피에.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죄를 없애줬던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없이는 짐승의 피를 대신 뿌렸어요. 아휴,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려주지 않았다면 김노 이사님 뭐 운전해서 성도들 모시러 간 거 아니 지금 뭐 소잡이라고 바빠. 어? 돼지 여러분 응? 양잡이라고 바빠. 여러분들 한 달 씨아프게 돈 벌어놓는 거 돼지 어제 소 사고 양 사고 비둘기 사니라고 바빠. 돈 없는 사람은 예배도 못 드려요.
구약은 그런 시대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물과 피를 흘려주는 제물이 되어줬기 때문에 우리가 소 잡는 일이 없어. 양 잡는 일이 없고 비둘기 잡는 일이 없어. 그 피비름 나가지고 비도 왔는데 그거 어떻게 하겠냐고. 그 은혜에 우리는 감사하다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가 레위기 십칠 장에서 십일 절에 뭐라고 했어요? 사슴피가 사람들이 좋다고 뭐 어떻게 해요? 어? 웅담이 다 빨대에 빨아가지고 그 사슴피 빨아먹니라고, 박카스 막 섞어가지고 빨아먹니라고. 우리 주님은 뭐랬어요? 어떤 거라도 짐승의 피를 먹지 말라고 그랬어. 피를 마시지 말라고 그랬어. 암만 좋은 것이어도 피는 죄예요. 그렇죠? 피를 마시면 여러분 그 짐승의 습성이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호랑이 피를 마시면 호랑이 같은 근성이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기질이. 사슴 피를 마시면 사슴 같은 그런 기질이 들어와. 그래서 우리 주님은 짐승의 피를 마시라고 했어요. 먹지 먹으라고 했어요. 먹지 말라고 했어요. 절대 먹으면 안 돼. 피를 먹으면 안 돼. 여러분, 어, 개, 개 키우잖아요. 개가 사람의 피맛을 바, 보면 사람을 먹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개가 사람을 물어서 피맛을 바라보는, 좀 맛을 봤던 그 개들은 어떻게 다 죽여요. 왜 그럴까요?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피맛을 봤기 때문에 사람을 물어. 그래서 날짐승들을, 날것을 먹는 거예요. 근데 왜 여러분 집에서 키운 개들이 사람을 안 물고 다른 짐승을 안 물어요? 피맛을 모르거든. 그래서 날고기를 주기보다는 삶아서 주잖아. 그러니까 맛을 몰라요. 우리처럼. 사람도 어떻게 될까? 날것을 먹는 습관이 되면 날것을 먹죠. 사람도 피맛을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알겠죠. 그러나 우리가 익힌 것을 먹으니까 그렇지 낡은 거 먹으면 모르지. 사람 고기도 막 먹고 싶겠지. 사람이 그만큼 습성이 무섭다는 거예요. 절대로 피는 안 됩니다. 여러분, 피는 엄청난 죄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피 속에 무엇이 있다? 분노가 들어있다. 분노가. 응? 분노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피가 생명보다 바로 음, 주님은 절대 안 된다고 말씀했어요. 자, 봅시다. 베드로전서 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죠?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다 담당해 주셨대요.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은, 오 절 육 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할렐루야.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건 믿습니까? 이건 믿습니까? 그렇죠. 그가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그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내 죄 때문에 예수의 몸이 갈기갈기 찢어졌다는 거지. 그가 징계를 받으면 어떻게 됐다고 했어요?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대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래, 제 길로 갔다는 건 내 마음대로 살아간다는 거지. 그러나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께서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친히 담당해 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뭐예요? 십자가의 사랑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여러분 십구 장 삼십 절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따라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대. 응? 그 다 이루었단 말은 뭐예요? 제 값을 지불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 제 값을 자기의 생명을 내놓고 돈을 지불해서 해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샀어요. 자기 생명을 통해서. 그 은혜에 우리는 감사하시고 사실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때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주님께서 다 십자가를 통해서 지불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을 써요. 구속, 대속 그런 단어 쓰잖아. 여러분, 구속, 대속 그 단어가 뭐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때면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 대속했다는 말은 내 죄 값을 누군가가 대신 지불해 줬다라는 단어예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무슨 말 이해가죠? 누군가가 내 죄의 값을 지불해 줬다. 누가? 예수님이 내 죄의 값을 지불했다. 그래서 우리가 대속, 구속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누가 우리 지불해 줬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내 죄의 값을 지불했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축복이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내 죄값을 나는 갚을 길이 있다 없다? 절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이니, 예수 아닌 하나님의 자신이에요. 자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아니 하나님의 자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자신을 죄값으로 십자가에 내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물과 피를 다 쏟아줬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는 어떻게 믿어야 되는, 그럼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 것인가 봅시다. 어떻게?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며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의 삶을 살아야 돼요. 빛 가운데 있는 것이 뭐요? 믿음의 생활을 해요. 믿음의 형제들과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응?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죄를 해결하는 것은 바로 예수의 피, 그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값을 지불되었고, 과거에는 소, 양, 비둘기, 이런 염소 나 대신에 얘는 죄의 제물이 되어 죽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예수님이 죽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지금도 소와 양 이런 염소 같은 걸 잡아서 우리는 늘 우리는 죽여야 돼요. 그랬으면 이런 소가 좀 남아있을까? 비둘기가 남아있을까? 다 단종되고 없어지고 말았을 거예요. 우리가 때려 잡니라고. 그렇죠? 단미라고. 그래서 예수님은 단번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자, 봅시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자, 시작. 염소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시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렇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의 피로 우리 죄를 단번에 끝내줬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주님의 은혜 사랑에 여러분들을 감사하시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그래서 십팔 절까지 한번 다 같이 봅시다. 시작. 그 뜻을 따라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하나님의 우편에
드리시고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주께서
증언하시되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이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랬어요. 여러분. 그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그 뜻을 따라서 우리가 거룩하게 돼요. 우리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우리도 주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도 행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사장마다 뭐예요? 죽음으로 갈라지면, 갈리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단번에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제사장은 단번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뭐라 했습니까? 십 장 일 절에 일 절에서 오 절을 같이 봅시다. 시작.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가는 자들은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나 나 제사 드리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심이라. 그게 뭐라 했어요? 황소나 이와 같은 것들이 죄를 온전히 없이 할 수가 없어요. 또 반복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지 실체가 아닙니다. 참 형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해서 한 몸을 예비하셨다. 그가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염소나 황소로 제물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물이 되어 주신 것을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건 다 이제 못 따서 예수. 어떤 상황에서도 이 저와 여러분들 입에서는 예수라는 이름이 떠나면 안 돼. 따라서 예수, 예수, 예수가 입에서 달달 나와야 돼. 어떤 필요한 것 있으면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따라서 예수의 이름이 돈이다, 능력이다. 그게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준 거예요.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수 이름으로 구하세요. 그리하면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참 좋, 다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